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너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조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임하리이다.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가게 할 것입니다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이 자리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히스기야가 이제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린 이야기가 나옵니다. 히스기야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자신이 갑자기 이제 곧 죽게 되는 그러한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믿기는 힘들었을 겁니다. 이 사건은 앗수르와의 전쟁 전의 일이고 또 경건하게 살고 우상을 허물었던 개혁을 한 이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래도 이제 히스기야 왕은 다른 왕들과는 다르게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경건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죠. 그럼에도 히스기야에게는 죽을 병에 걸리게 되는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경건한 삶을 살 때에 우리가 평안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듯이 경건한 삶을 우리가 산다 해도 우리의 삶이 늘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는 완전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기 전까지 완전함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인도해 주셔야 우리의 삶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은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히스기야는 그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입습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히스기야가 이제 곧 죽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1절에서 보면은 그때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죠. 오늘 본문의 사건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앗수르가 침공하기 이전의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6절 말씀에서 장래에 예루살렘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서 이제 생명의 위협을 받을 만큼 아프게 됐습니다. 히스기야가 어떠한 병에 걸렸는지는 성경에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7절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그 무화과 반죽을 히스기야의 상처에 놓으니 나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히스기야에게 발생한 병은 원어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기 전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시죠. 그 재앙을 내리셨을 때 악성 종기의 재앙을 내리셨었습니다. 그때 내리셨던 그 종기와 같은 그러한 굉장히 심한 염증을 동반한 악성 종기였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이제 히스기야는 그러한 병 때문에 인생을 마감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거죠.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에게 이제 집을 정리하라는 말까지 하면서 그가 죽을 것을 압니다. 집은 가정, 가문, 왕정을 뜻합니다. 보통 시한부 선고를 받은 사람을 보게 되면은 조금씩 주변 정리를 하게 되죠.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이제 왕으로서 너의 집을 정리해라. 이 명령은 집안일뿐만이 아니라 그의 죽음 때문에 나라가 전국이 혼란에 빠진 것을 막도록 질서를 갖추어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히스기야가 죽기 전에, 네가 죽기 전에 후대의 왕을 세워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겠죠. 특히 이제 앗수르의 위협이 가까워 온 상황 속에서 이 왕의 죽음은 나라의 멸망과 직결되기 때문에 히스기야의 병은 개인뿐만이 아니라 나라의 이 유다에도 큰 위기였습니다. 이에 히스기야는 이 죽음 선고 앞에 좌절하거나 의사를 찾지 않고 바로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병으로 죽게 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데요. 하나님을 향한 이 히스기야의 믿음에는 결코 포기가 없었습니다. 포기 대신에 홀로 하나님을 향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2절에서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아멘. 히스기야는 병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분명히 치유와 생명도 역시 주관하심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바로 기도한 것이죠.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한 것은 다른 것에 기도하는 것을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집중하려고 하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행했던 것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히스기야가 변치 않는 그 진실과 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행한 것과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일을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 히스기야 왕이 행한 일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선한 일들, 그러니까 행한 선한 일들을 기억해 주셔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는 산당과 우상 제거, 그리고 성전 정화와 유월절과 언약 갱신, 앗수르를 배반한 것과 산헤립의 침공 대비 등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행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히스기야의 통곡과 또 진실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는 그가 하나님의 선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의 간구에 이사야 선지자가 성읍 가운데 이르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우리 5절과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더라 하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긍휼을 베풀기 원하는 분이십니다. 히스기야가 죽음 선고를 받고 즉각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히스기야의 기도가 진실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죠. 하나님은 기도 응답으로 다윗의 조상이신 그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고 너의 눈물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낫게 하여 3일 만에 하나님의 성전에 네가 올라갈 것이라고 하시죠. 거기에 더해서 히스기야의 수명을 하나님은 15년이나 더 연장해 주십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손에서 유다를 구원하겠다는 약속도 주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자칫하면은 히스기야의 경건이 하나님이 보실 때에 긍정적으로 응답을 받게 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히스기야와 유다를 향한 엄청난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의 경건을 인정하시지만 모든 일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 전적으로 히스기야의 경건 때문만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의 조상이었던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여전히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다윗에게 하셨던 그 언약에 대해 신실하기 위한 하나님의 결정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모든 일이 잘 되고 풀리게 될 때에 우리는 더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모든 일들이 잘 될 때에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될까요? 우리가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것은 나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기도 응답과 일이 잘 되는 이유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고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경건하게 살고 또 맡은 사역을 열심히 감당해야 되죠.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땐 우리가 경건하게 살고 교회에서나 가정에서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또 사명 감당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왜 당연한 건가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다면, 정말 그 나에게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드러내고 사명을 감당하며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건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당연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을 받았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습니다. 나를 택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주권과 구약에서부터 약속하셨던 신실하신 그 약속 안에 나를 하나님이 언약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됐기 때문에 아버지 되시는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실 때에, 또 하나님께서 나의 일들을 잘 되게 하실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더 엎드려야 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 늘 붙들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8절부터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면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다는 그 말씀을 듣고 치료의 징표를 구합니다. 그리고 무슨 징표가 있는지 이사야 선지자에게 물어보죠. 히스기야가 징표를 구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어떠한 그 불신을 드러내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7장 말씀을 보게 되면 아하스 왕이 등장하는데요. 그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은 네가 나에게 징표를 구해라, 내가 징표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서 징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징표를 거부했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심한 책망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아하스처럼 징표를 거부하는 그 행위가 바로 불신의 행위이고, 히스기야처럼 징표를 받고도 더 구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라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라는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징표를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징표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의 신앙의 고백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징표를 구하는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징표를 구하느냐, 이것이 문제라는 거죠. 히스기야의 이 요청을 받은 이사야 선지자는 다시 히스기야 왕에게 해 그림자를 앞으로 10도 가게 할지 뒤로 가게 할지 물어봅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자연의 질서를 거스르기에 어려운 쪽인 해 그림자가 뒤로 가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데요. 우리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있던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자연의 질서와 섭리를 거스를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시간의 징표로 이 히스기야 왕의 요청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이 믿음으로 구한 징표에 응답하신 것은 얼마나 하나님이 믿을 만한 분인지 히스기야에게 보이셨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구한 징표를 주셨고 시간의 주인 역시, 시간을 거스를 수 있는 주인 역시 하나님이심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히스기야가 더욱 확신 가운데 하나님 안에 머물기를 주님은 원하셨고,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확신 가운데 있도록 그의 요청대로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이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고 또 신뢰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고 신뢰하는 사람의 기도는 다릅니다. 내 생명과 삶의 주인이시고 또 오늘까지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은 분명히 기뻐하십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던 그 상황만 보면 어떻습니까? 상황 자체를 놓고 봤을 때 99.9% 아니 100% 그의 생명은 끝났다고 봐야 했습니다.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걸고 진실한 마음으로 통곡하며 간구한 히스기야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았습니까? 단 0.1%의 확률이라 할지라도 그 0.1%를 하나님이 뒤집으시면 100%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겸손히 간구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상황을 두고 절망에 빠져 있거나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진실한 진실한 눈물의 기도로 주님께 은혜를 구하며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어떤 일이 있을 때 완전하지 않은 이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이 응답하시면 지금의 어떠한 모든 상황도 전부 바꿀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확신 가운데 간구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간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확신 가운데 주님 안에 머물게 하시고 또 겸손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믿음의 간구에 반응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오늘까지 신실하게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게 하시고 문제 앞에서 절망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구를 기뻐하시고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간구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지금 교회가 우리 전교인의 잠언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읽고 있는데 잠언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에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앞으로의 계획 중에 이제 3040 야유회와 또 어르신 야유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모든 계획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즐거운 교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다음 세대의 환우들 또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한번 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